믿음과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 너무나 다른 내 모습을 볼 때에 이 모습도 주가 사랑하실까? 자신 없는 내 모습 그저 주님 앞에 있네.
나 같은 자도 사랑하여 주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셨네. 아픔 속에 주를 작게 여긴 날 꾸짖지 않으시고 내 손 잡아주시네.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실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오직 주님만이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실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우리의 삶은 참 단순하면서도 복잡한 것 같습니다. 어떤 모임에서 나는 고급 승용차를 타고 와서 내리는데 상대편은 티코를 타고 와서 내리는 것을 보면 왠지 마음에 우쭐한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또 이력서를 보는데 어떤 사람은 지방대 졸업이고 나는 서울에 있는 대학을 졸업하면 또 나 자신도 모르는 우쭐한 마음이 생깁니다. 이 얘기를 하다 보니 나는 명품 도시인 동탄 신도시에 살고 있는데 저 양반은 정남이라고 하는 시골 골짜기에 살고 있다는 것을 들을 때 또 내 마음이 우쭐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꽤 똑똑하고 유능한 것 같았는데 알고 보니 18평 조그마한 빌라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그 사람을 업신여기게 되는 마음이 내 마음속에 몰려오기도 합니다. 사람은 참 간사한 것 같고 참 나약한 것 같습니다. 이게 교만입니다. 사람이 부부로 만나서 살아가면서 얼마나 부잣집에서 자랐느냐, 얼마나 좋은 환경에서 자랐느냐라고 하는 것보다는 오늘날 우리들은 그 사람이 좋은 가정에서 정말 됨됨이의 생활을 했느냐 하는 것을 따져야 할 텐데, 친정이 잘 사느냐 처갓집이 잘 사느냐에 따라서 부부 사이도 서로 대하는 것이 달라지는 시대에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 모두의 병폐는 하나님 없는 사람들이 가지는 생활의 모습들입니다. 하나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모두를 초월해야만 합니다. 잘 살고 많이 배우고 좋은 곳에 살고 그런 환경과 여건이 그 사람을 판단한 기준이 된다면 우리는 실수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모시면 주님은 겸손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처럼 겸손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만이라고 하는 헬라어 언어를 보면 남 위에 내가 서 있는 것, 그걸 얘기합니다. 남 위에 서 있다는 말은 남을 짓밟는다, 남을 업신여긴다, 남을 무시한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삶의 모든 분야를 살펴보면 하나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가라고 하는 제도의 도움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너의 도움 속에 내가 살아가는 거지 내가 내 것만 가지고 살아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을 가리켜서 사회적 동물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서로 도우며 살아가고 서로 도움에서 떠나 살아갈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인간의 교만 때문에 심판하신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서쪽으로 서쪽으로 옮겨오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시날 평지 그러면 여러분들이 좀 감이 잘 잡히지 않으실 텐데, 여러분들이 학교 다니실 때 공부하기를 세계 문명의 발상지인 메소포타미아라는 말을 들으셨을 것입니다. 유브라데스 강과 티그리스 강이 흐르고 있고 그 반도가 반달 모양으로 되어져 있는데 그 푸른 초원을 우리는 메소포타미아 지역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이 생전 처음 무리를 지어서 움직이고 이동하게 되었는데 넓은 초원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이야, 이런 곳도 있구나. 이런 곳에서 우리가 마음껏 인생을 펼칠 수 있겠구나. 이야, 이게 바로 우리 인생들이 생각한 파라다이스다. 그런 환호성을 질렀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감격에 젖은 그들이 서로 의견 일치를 봅니다. 이곳에다가 성읍, 도시를 건설하고 신도시를 만나서 신생 국가를 만들어 보자는 것입니다. 이 좋은 옥토, 이곳에서 우리가 잘 먹고 잘 살아보자고 하는 그런 꿈을 꾸게 된 것입니다. 거기까지는 그래도 괜찮을 겁니다. 인생은, 이 사람은, 인류는 문명이라고 하는 것을 발전시키면서 살아왔습니다.
불씨를 얻기 위해서 돌과 돌을 마주치면서 불씨를 얻었고 마른 막대기를 문지르면서 불씨를 얻었습니다. 그 이후에 점점 사람은 머리를 쓰기 시작해서 불씨를 관리하는 법을 알게 되었고 불을 통해서 새로운 힘을 얻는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서 기계 문명을 발전시킨 것입니다. 기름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기계를 돌리게 되었고 그런 불을 태움으로 해서 자동차가 앞으로 나가고 항공기가 하늘을 나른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문명은 급격하게 발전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발전 속에서 우리 인간들이 외치는 구호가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이 대간절 무엇일까? 우리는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다. 어느 사람은 국방의 힘을 등에 입고 부르짖은 말이 내 사전에는 불가능이 없다. 꿈은 이루어진다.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그렇게 노래했습니다. 대간절 우리들에게 불가능이란 무엇일까? 라고 물음표를 던지면서 얼마나 거만과 교만 속에 우리가 살아왔는지 모릅니다. 여러분들도 기억하실 겁니다. 인간은 120세까지 충분히 살 수 있다. 인간 게놈에 대한 지도를 완성한 다음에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그러나 뜻밖의 암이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서 인간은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암을 정복하지 못합니다. 환자 5명 중에 1명은 암 환자라고 합니다. 유행병처럼 되었습니다. 한 집 건너 암 환자가 한 명이 있을 정도의 비율입니다. 아직도 인간의 힘으로는 암을 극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한계인 것입니다. 그것뿐입니까? 인간이 과학을 발달시키고 그래서 초정밀한 로켓을 쏘아서 다른 행성인 달나라와 화성을 점령합니다. 뿐만 아니라 적의 나라에서 미사일을 쏘면 하늘 위에서 정말 바늘과 바늘이 부딪힐 만큼의 정말 정밀한 그런 확률에 바로 미사일을 격추시키는 요격 기술을 인간이 가지고 있습니다. 참 놀랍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바와 같이 지난 54일 동안 긴 장마 속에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결국 물을 막는 힘도 없었습니다.
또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것처럼 우리 예배를 이렇게 변화시키고 있는 이 코로나19 바이러스도 눈에 보이지 않는 조그마한 바이러스가 이렇게 세상을 뒤집어 놓고 있고 모든 형태를 바꿔놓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은 인간이 영특한 것은 사실이지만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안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놀라운 것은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는 일이 있는데 그건 다름 아닌 내가 98%의 재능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 2%를 채워주십니다. 반대로 이건 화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는 일이고 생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는 논리지만 내가 2%밖에 되지 않고 98%가 부족하지만 하나님은 98%를 채워주시기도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제가 지난 수요일 예배 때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8호 태풍이 올 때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태풍의 진로도 바꾸었다. 9호 태풍도 아주 심하다고 했는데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진로를 바꾸시더라. 오늘 밤에 우리 지역을 지나갈 10호 태풍도 한반도 중심을 관통한다고 합니다. 우리 모두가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어주셔서 동쪽으로 동쪽으로, 이 태풍의 동쪽이 위험한 지역인데 동쪽으로 동쪽으로 하나님이 트셨습니다. 제주도를 떠난 이 태풍이 목포와 군산을 거쳐서 우리 화성지방 옆으로 지나가게 되어서 오는 동쪽에 놓여짐으로 큰 피해가 있을 것으로 알았는데 군산을 지나오면서 하나님께서 태풍을 후 부르셔서 서쪽으로 서쪽으로 밀어내셔서 9호 태풍에 우리는 피해 없이 지나갔습니다. 보십시오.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후 하시니 태풍도 밀려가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제가 설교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남보다도 더 우월적인 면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게 지식입니까? 재능입니까? 시간입니까?
그건 남을 지배하고 남을 업신여기라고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니라 선하고 아름답게 헌신하고 봉사하는 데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기 때문에 맡으면 맡을수록 더 겸손해진 자세가 하나님의 사랑받을 자세이며 하나님 축복받을 자세인 것입니다. 목사, 장로, 권사, 천사도 흠모할 영광스러운 직분입니다. 이 직분이 서로 섬김의 자리가 되어야지 섬김 받으려고 하는 순간부터 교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얼마 전 우연한 자리에서 그 교회 목사님이 장로님들과의 모임을 가지게 되어지면 커피값도 식사값도 목사님이 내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고 있던 장로님이 깜짝 놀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그런 목사가 어디 있느냐고. 이 말을 바꿔 얘기하면 목사면 당연히 대접을 받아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복받을 마음, 하나님의 사랑받을 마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섬김을 받으려 하면 먼저 섬기는 자가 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힘이 있습니까? 그 힘으로 겸손해지기를 바라고 서로 섬기기를 바랍니다. 도와주시면 하나님이 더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의 문제는 하나님이 없이도 우리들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생각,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에 감사하지 않고 이 하루도 너무 당연한 자연의 순리로 받아들이며 무의미하게 하루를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점입니다. 내가 앉고 일어섬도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오늘도 내가 물을 마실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축복인 것입니다. 오늘도 내가 남을 위하여 도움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도움을 베풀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은 축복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도움을 받습니까? 병든 사람, 약한 사람, 배 고픈 사람, 빈궁한 사람, 이런 사람이 남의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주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섬길 수 있게 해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주라. 그러면 내가 누르고 흔들어 넘치게 하여 너희들에게 안겨주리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섬김이 있는 부부, 섬김이 있는 교회, 섬김이 있는 나라, 이런 나라가 오늘 우리들이 꿈꾸고 있는 나라인 것입니다. 그런 나라를, 그런 교회를, 그런 가정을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들은 언어가 하나이고 힘이 있었고 지혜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름을 내자 큰 도시를 만들었습니다. 제일 높은 탑을 만들어 보자고 했습니다. 언제나 우리는 노래합니다. 최고, 최고, 최고를 노래합니다. 건물 하나를 만들어도 다리 하나를 만들어도 최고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 최고를 위하여서 사람들은 땀을 흘리며 신기록을 다시 갱신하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노력이 무익하다고 하는 무용론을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 염세주의자가 되자는 말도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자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도 더 좋은 건강, 지혜, 그리고 더 많은 부분에 있어 축복을 받았다면 나눔과 섬김의 삶을 살아가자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이 시대를 밝히는 그리스도의 빛이 될 것이고 이 시대 삶의 맛을 내는 그리스도의 소금이 될 것입니다. 세상의 소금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소금, 빛이 아니라 과학의 빛, 재물의 빛, 지식의 빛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살아가자고 하는 것입니다. 빛은 대부분 자기 자신을 희생하고 태웁니다. 태양도 자기 자신을 태우면서 빛을 비추게 되고 촛불도 우리 화력발전소도 저 원자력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자신을 태우면서 빛을 발휘하는 것처럼 내가 희생하지 아니하면, 내가 낮아지지 아니하면, 이 낮아짐을 성경은 겸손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겸손하셔서 어린 나귀를 타셨다고 하셨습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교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더 무서운 말씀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했습니다.
주님은 겸손하면 비굴하고 낮아지는 것처럼 우리는 생각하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주님이 높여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주님이 높여주시면 그건 확실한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학의 힘, 지식의 힘이 지나치게 힘을 쓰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치 이런 것들이 하나님처럼 신뢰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물론 수학적으로 우리는 계산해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지금도 살아 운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겸손함이 있어야 하고, 하나님이 베푸신 삶에 대한 감사의 찬송이 우리 삶에 묻어나야만 하며, 나의 삶의 주인이시고 역사의 주인이라는 고백인 예배가 살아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백신을 개발한다, 치료제를 개발한다, 더 말할 수 없는 기쁜 소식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이 세상이 또 끝일까요? 우리는 또 다른 문제와 싸워야 할 것입니다. 자연의 문제든지 아니면 또 다른 질병이든지 아니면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급박한 일이 일어나게 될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하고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된다는 사실을 믿기를 바랍니다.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상하고 이 본질적인 믿음의 고백을 안고 살아가는 정남중앙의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모두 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가 되었습니다. 우리 인생도 돌아갈 때가 되었고 우리 영적 상태에서도 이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물질에 쫓아 종이 되면 안 됩니다. 권력과 명예를 쫓아 종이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갈 날을 기억하며 종교 중세기 종교 개혁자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과학도 문명도 발전시키지만 그러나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자.
라고 하는 구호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돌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인간의 힘으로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고 하는 과학 만능과 물질 만능, 의학 만능, 지식 만능에서 하나님이 도우셔야 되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오늘도 살아가는 피조물이라는 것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 그런 삶은 하나님 앞에 늘 기쁨의 찬송이 있는 삶입니다. 그런 삶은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고백이 있는 예배가 있는 삶입니다. 끊임없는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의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우리는 인정하든지 부정하든지 알지 못하든지 그 속에 살아가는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게 되면 마음속에 시날 평지를 만나 탑을 쌓는 교만은 가지지 않게 될 것이며, 하나님께서 혼돈, 혼란, 그래서 흩어짐의 상징인 바벨, 바벨이라는 말은 혼란, 혼돈이라는 말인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그렇게 혼란스럽게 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돈이 없어 혼란스럽고, 병들어 혼란스럽고, 너와 나의 관계가 어그러져서 혼란스럽고, 주님과 나 사이가 올바르게 정립만 되어지면 인생의 삶이 그렇게 혼란스럽게 만드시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가 올바르게 맺어지면 주님은 내 삶을 질서의 하나님이 질서 있게 하실 것이고, 평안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평안케 하실 줄 믿습니다. 비옵나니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손길이 늘 살아있어서 바벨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평강의 삶이 이루어지는 우리 정남중앙의 모든 성도들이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 일부 예배 참여한 우리 모두에게 복의 복을 주셔서 내 삶이 하나님의 은혜고 축복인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 없이도 우리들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하는 교만을 버리고 하나님이 도우셔야 한다, 하나님이 보호하셔야 된다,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된다, 기도의 삶, 그리고 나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 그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는 예배의 삶, 우리가 잊지 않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삶에 절대로 혼란과 무질서의 흩어짐에 바벨이 있지 않게 하시며 평강의 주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어그러진 인생 주님께로 돌아가게 하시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큰 믿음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